영상이 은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오늘도 은혜의 5분입니다. 자녀를 위해 매일 기도하고 계신가요? 말 한마디보다 강력한 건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입니다. 오늘 이 시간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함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의 사랑하는 자녀를 주님 손에 맡깁니다. 제가 줄 수 없는 보호와 제가 채울 수 없는 지혜와 사랑을 주님께서 친히 채워주시옵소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주님, 제 아이가 하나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는 사람으로 자라게 하소서. 학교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그 사랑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자녀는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시편 127편 3절. 하나님, 이 아이는 제 소유가 아니라 주님의 귀한 기업임을 고백합니다. 소유하려 하지 않고 맡기는 부모가 되게 하시고 이 아이가 주님의 뜻대로 귀하게 쓰임 받게 하소서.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16장 3절. 아이의 미래, 진로, 관계, 인생의 모든 길을 주님께 맡깁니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이끌게 하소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에베소서 6장 4절. 주님, 저의 말과 행동이 아이를 훈계하는 지혜가 되게 하소서. 화를 내기보다 기도로, 통제하기보다 이해함으로 이 아이를 인도하게 하소서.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1장 9절. 하나님, 아이의 마음이 세상 속에서 약해지지 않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게 하소서. 시험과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품게 하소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요한복음 15장 7절. 기도하는 부모의 자녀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도 주님께 상달되어 자녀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열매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 아이가 세상에서 잘 되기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먼저 선택하게 하시고 부모의 기도를 통해 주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에 위로와 소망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녀를 위한 기도는 부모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은혜의 5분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가정에 이 기도를 전해주세요.